미 연준의 금리 인하 횟수가 시장의 예상보다 더 빠르고 많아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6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시장 전망치보다 낮게 나오는 등 인플레이션이 진정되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가 올해 세 차례 진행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금리 수준을 예측하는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서도 올해 9월 미국의 기준금리가 현재보다 낮을 가능성을 92.7%로 보고 있습니다. 한 달 전에 예상한 52.8%보다 훨씬 크게 상승했습니다. 또 12월 기준금리가 0.75% 낮을 것으로 보는 예상도 45.2%까지 올랐습니다. 시장 투자자들이 9월과 11월, 12월까지 금리가 내릴 가능성에 베팅하고 있습니다. 투자은행 JP모건과 맥쿼리도 첫 번째 금리 인하 전망을 11월과 12월에서 9월로 앞당겼고 시장 분석업체 자료에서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100%로 나타났습니다. 오히려 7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더 심도 있게 봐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르네상스 매크로의 닐 두타 전략가는 시장에서 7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저평가하고 있다며 9월 금리 인하는 거의 확실하고 7월 인하 가능성도 배제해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. 미 연준에 대한 금리 인하 전망이 급변한 건 6월 CPI 발표 결과 때문입니다. 미 노동부는 6월 CPI가 전년 동월 대비 3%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. 한 달 전보다 0.3% 줄었고 시장의 전망치 3.1%보다도 낮은 수준입니다. 연준 내에서 비둘기파로 손꼽히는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CPI가 목표치인 2%로 가는 길에 있다고 생각한다면서 조만간 금리 인하를 할 때가 무르익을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